안녕하세요. Haymarn이에요. မင်္ဂလာပါရှင် Haymarnပါ။ 오늘 우리가 같이 살펴보자 하는 미얀마말은 미얀마 자음이랑 모음 같이 합쳐서 어떻게 발음하는지 그리고 왜 이렇게 변경하는지에 관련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할 예정인데요. 지난번에 제가 했던 거에 이어서 같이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는 제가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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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는 네 음성의 이 모음을 같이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여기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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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는 이 모음을 다른 자음도 넣어서 끼워서 예, 발음할 때 어떻게 발음이 하는지에 관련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다 되셨으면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지난번에 이 모음을 가- 어, 공부했었는데 어, 그 모음을 계속 공부하려면 자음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유는 이 모음이랑 자음을 합칠 때 좀 변하는 거, 이 자, 아, 모음이 좀 변하게 쓰는 것이 있어서 어, 어떻게 변하는지, 왜 그렇게 변해서 써야 하는지에 관련해서 먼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음이랑 자음을 시- 아, 합치기 전에 이 어, 자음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 지, 까, 카, 고이, 카, 가, ঙ, 가, 가지, 가, ঙ, စလုံးစစလေးစဇကွဲဇဇမြင်ဇွဲဇညတာတရင်ကျိတ်တထဝန်ပဲထဒရင်ကောက်ဒဒရင်မုတ်ဒနာကြီးနာတာဝန်ဘူးတထစင်တူထဒါတွေဒဒါအောက်ချိုက်ဒနငယ်နပါဇပဖောက်ထုတ်ဖဗဒချိုက်ဘပါကိုဘမယပလက်ယယကောက်ယလ 라, 와, 바, 하, 라지, 라, 아. 이것은 다 아시다시피 이거는 자음이에요. 자, 여기 자음에 제가 아까 모음이랑 같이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조는 여러 가지가 있어서 제가 성조를 일단 번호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이에요. 성조 일 번으로 정할게요. 이거는 이 번, 성조 이 번, 그리고 성조 삼 번, 성조 사 번이라고 성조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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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 번, 아, 아. 자, 그러면 이 여기에 있는 자음은 제가 이 아 모음이랑 붙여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이라면 이거는 까, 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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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자, 자, 냐, 따, 타, 다, 다, 나, 따, 타, 다, 다, 나, 빠, 파, 바, 바, 마, 야, 야, 라, 와, 바, 하, 라, 아. 자, 일 음성이랑 이 일 번이랑 붙일 때는 이 발음은 그렇게 해야 한다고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 번이랑 제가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음성을 할 때 소리를 길게 할 수 있습니다. 아, 예요. 그래서 한국말에는 이 발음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발음이에요. 제가 여기 색깔을 다른 색깔을 해드릴게요. 헷갈리실까 봐요. 아, 두 번째 음성은 아, 두 발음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 이 아라는 이 모음이랑 제가 이 까 자음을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합쳐보면 까, 까.
까. 자, 여기 카. 여기 주의해야 하는 거 있어요. 이 카에다가 아랑 합쳐보고 싶어요. 그러면 카, 아리라면 카. 그렇지만 카를 이 아랑 붙이면 이 사랑 저희가 헷갈릴 수 있어요. 그죠? 사인지 카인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쓰지 않고 이 두 번째 이 번 음성을 쓸 때 이거랑 써야 합니다. 발음은 똑같, 똑같아요. 발음은 똑같아요. 이것도 아, 이것도 아, 그렇지만 이거 변하는 거 이유는 이 헷갈릴 수 있어서요. 자, 그러면 저희가 이 헷갈릴 수 있는 거를 몇 개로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 있는지 우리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 헷갈릴 수 있어요. 가 이것도 헷갈릴 수 있어요. 이유는 가에다가 아 이거 붙이면 까랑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여기 하나. 그리고 이 가, nga도 이거 붙이면 까랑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것도 이 아랑 붙여야 돼요. 자, 여기에는 세 개. 자, 여기 봅시다. 여기는 없고 여기도 없어요. 자, 여기 있어요. 여기 이 다, 이 다를 혹시 만약에 이 아랑 이 아랑 붙이면 이 아랑 헷갈릴 수 있으니까 아랑 아랑 헷갈릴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이것도 안 돼요. 그래서 이것도 이것도 이 아랑 붙여야 돼요. 또 여기 다 이것도 조심하셔야 돼요. 이것도 이것도 어, 싸하고 헷갈릴 수 있어서 이것도 안 돼요. 자, 또, 자, 이 빠. 빠도 이 아랑 붙이면 하랑 헷갈릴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것도 안 돼요. 자, 여기, 여기에는 두 개. 하나. 여기에는 하나. 와. 이 와를 이 아랑 붙이면 우리가 이 따랑 헷갈릴 수 있어요. 따랑 헷갈릴 수 있어서 이것도 안 돼요. 자, 여기에는 하나. 음, 다른 거는 돼요. 자, 그러면 몇 개 있을까요? 다섯, 여섯, 일곱. 총 일곱 개 있어요. 이 일곱 개의 자음은 무조건 이 아랑 붙여야 돼요. 자, 그러면 이 음성 아, 삼 음성 아, 아이고. 삼음성 아, 그리고 사음성 아. 이 세 개는 이, 삼, 사, 이 세 개는 이 일곱 개리랑 붙일 때 이 일곱 개는 이 세 개랑 무조건 붙여줘야 돼요. 아시죠? 꼭 기억하세요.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그거. 자, 그러면 저희가 이거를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 까, 까, 아. 또 붙여볼게요. 까, 아, 까. 이 음성이에요. 까. 자, 카. 카에다가 아 붙여볼게요. 가, 가. 아 붙여볼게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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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 자, 싸, 싸, 사, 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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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지만 이 단어는 없어요. 이 단어는 안 쓰니까 제가 뺄게요. 그러면 제가 여기에 안 쓰는 글씨들도 있다 보니까 제가 쓰는 거는 제가 그냥 넘어갈게요. 자, 냐, 냐. 이거는 안 쓰고, 안 쓰고, 안 쓰고, 안 쓰고 이걸 써요. 나, 나, 짜, 짜, 차, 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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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빠, 빠, 파, 파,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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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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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라.
이번에는 와, 와, 따, 따, 하, 하. 이거는 안 써요. 음, 그냥 넘어갈게요. 아, 자, 이거는 두 번째 음성이에요. 음성 이, 음성 이예요. 자, 이번에는 음성 삼. 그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밑에 점 하나 넣으면 되니까 제가 이렇게 놓을게요. 여러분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아시죠? 저는 그냥 점만 넣어볼게요. 자, 까, 까, 아, 이라면 까, 까. 자, 일 음성이나 삼 음성은 발음은 똑같아요. 그래서 그냥 까, 까, 카 넣으면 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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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자, 냐, 따, 타, 다, 다, 나, 빠, 파, 바, 바, 마, 야, 야, 라, 와, 따, 하, 아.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사 번. 사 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음성으로 저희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웨사날롱밥 점 두 개 넣게. 이 점 두 개 이름은 웨사날롱밥. 이 밑에 점 하나 있는 것은 미얀마어로 아우카니, 아우카니. 이 점 두 개는 미얀마어로 웨사날롱밥, 웨사날롱밥. 자, 이번에는 웨사날롱밥 넣어볼게요. 그러면 이거는 까, 발음은 아, 아, 아플 때, 아, 아파요. 아, 그 발음이에요. 아플 때, 소리 지를 때, 아플 때 나오는 발음이에요. 아, 여러분, 갑자기 비가 왔어요. 겨울인데 비가 왔어요. 미얀마에, 미얀마 아니고 양고에 눈이 안 오지만 갑자기 비가 많이 왔어요. 신기하다. 이것은 까, 까. 자, 이 점 두 개 웨산을 한번 넣을게요. 카, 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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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싸, 싸, 사, 사, 냐, 냐, 짜, 짜, 차, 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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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여기 하나는 빠졌네요. 여기 넣을게요. 나, 나. 여기 발음은 똑같아요. 나. 자, 이번에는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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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파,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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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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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라, 와, 와, 따, 따, 파, 파, 아, 아. 자, 그러면 저희 다 같이 다시 처음부터 끝까지 이 네 음성의 발음을 넣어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까, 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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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자, 자, 냐, 타, 타, 다, 다, 나, 따, 타, 다, 다, 나, 빠, 파, 바, 바, 마, 야, 야, 라, 와, 따, 하, 라, 아. 이것은 일 번의 음성이에요. 자, 이번에는 이 번의 음성 넣어서 이 아라는 모음이랑 이 자음 같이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음성이에요. 이 번 음성이에요. 아, 길게 해요. 까, 카, 가, 가, ঙ, 사, 사, 자, 냐, 나, 따, 타, 다, 다, 나, 빠, 파, 바, 바, 마, 야, 야, 라, 와, 따, 하, 아. 이거는 두 번째 음성이에요. 자, 이번에는 삼 번, 삼 번 음성, 모음이랑 자음을 같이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삼 번은 뭐랑 비슷하죠? 그렇죠. 일 번이랑 비슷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삼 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 카, 가, 가, ঙ, 사, 사, 자, 냐, 나, 따, 타, 다, 다, 나, 빠, 파, 바, 바, 마, 야, 야, 라, 와, 따, 하, 아. 자, 이것은 삼 번 음성이에요. 자, 이번에는 사 번이에요. 사 번은 아, 어떤 발음이죠? 아까 제가 설명드렸는데 어떤 발음이죠? 그렇죠. 아플 때 소리 지를 때 나오는 발음이에요. 아, 아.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 카, 가, 가, ঙ, 사, 사, 자, 냐, 나, 따, 타, 다, 다, 나, 빠, 파, 바, 바, 마, 야, 야, 라, 와, 따, 하, 아.
사 번에 어, 발음을 해봤습니다. 음성을 우리 같이 연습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질문이 해야 하는 거, 질문 나와야 하는 거 있어요. 일 번이랑 삼 번은 그 문장을 쓸 때 의미가 어떻게 될 수 있을까라고 질문이 나올 수 있는데요. 그거를 제가 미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까라는 발음을 먼저 할게요. 자, 까. 이것도 까고 이것도 까예요. 이거는 일 번 음성, 이거는 삼 번 음성. 자, 음성은 똑같아요. 아, 발음은 똑같아요. 까. 이것도 까. 그렇지만 의미는 달라요. 이 앞에 있는 까, 이 까이라면 어, 춤, 춤, 춤이라는 뜻이에요. 춤을 추다, 춤을 추는 거, 춤이라는 뜻이고 여기는 의미 없어요. 자, 이, 이번에는 nga를 해볼게요. 가, 가. 자, 삼 번. 가, 가. 자, 차이점이 뭐냐면 이 앞에 가 하나만 있으면 이거는 뜻이 없어요. 그렇지만 여기에 이 nga는 이 밑에 점이 있으면 점, 이 점이 나와 있으면 아까에 있을 때 한국 문법에는 저 의, 문법 이 명사 뒤에 뭐 뭐의 명사 뒤에 오는 의, 의라는 뜻이에요. 이 의라는 뜻은 뭐 아, 아버지의 친구, 아버지의 친구, 아버지의 친구, 아버지의 친구 거기에 나와 있는 의, 이 의랑 비슷해요. 여기 이 아까면. 그래서 발음만 똑같고 어, 뜻은 완전 다른다는 것도 어, 꼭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 밑에 아까미에 있으면 무조건 의라는 뜻이라는 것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이것은 플러스 일곱 개, 일곱 개의 어, 자음, 일곱 개의 자음이랑 붙이면 이거랑 붙여야 한다고 그거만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좀 복잡하죠? 여기까지 열심히 따라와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재미있고 쉽게 어, 이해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제 수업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ကျေးဇူးတင်ပါတယ်ရှင်။